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자입니다. 오늘 제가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가져왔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금요일날 우리 한화오션이 최고점인 12만 500원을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돌파를 해줬습니다. 근데 오늘 좀 다시 월요일장 보시면 지금 좀 하방 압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거진 마이너스 6%대까지 이렇게 빠져줬어요. 근데 고점은 한 1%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다시 한번 이 분봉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자, 이 프리마켓 장에서 장 8시 정도에 이게 좀 이렇게 주가가 좀 다시 이렇게 하방 압력을 이렇게 좀 보였지만, 지금 다시 정규장 시작하고 나서 지금 9시부터 다시 한번 거래대금 터져주면서 주가가 다시 좀 올라가는 이런 추세가 지금 다시 이어지고 이렇게 연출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이 한화오션이 좀 주가가 이 내려가는 거가 좀 이거 저번에 이게 호재가 좀 나온 건데 좀 사라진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원래 이 잠수함에 우리가 이거를 이제 수주를 이제 따낸 것으로 이제 나왔는데, 자, 보시면은 이 장보고의 이제 성능 개량 이 사업에 지금 우리 한화오션이 이의 신청을 했다는 이런 내용이 지금 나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밑에를 잠깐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한화오션이 방위사업청에 214급의 이제 잠수함 성능 개량을 사업평가 결과에 이의 신청한 것으로 이제 오늘 오전에 이제 밝혀졌는데요. 보시면은 오늘이죠. 8월 4일 이 방산업계 등에 따르면 우리 한화오션이 이제 8월 1일 날 이 장보고의 이제 성능 개량 이 사업에 공정한 이 경쟁이 이뤄지지 않았다는 이 취지의 이제 이의 신청을 이제 제출했는데요. 방사청은 최근에 이 장보고 성능 개량 이 사업의 우선 협상자로 이 HD 이 현대중공업을 이 선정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그때 당시에 우리 한화오션도 같이 이제 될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이 있었는데요. 잠깐 좀 더 이렇게 밑에를 잠깐 보게 되시면은 이 규모가 거진 약 5천억에 달하는 이 예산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의 이 핵심은 이 장보고의 이제 전투체계나 그리고 이 예인선 벨게 소나나 그리고 이 기뢰 회피 소나나 그리고 V형 안테나의 등의 이제 최신 장비로 추가도 하고 이 교체하는 이 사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한화오션 측은 이번 사업에서 이 정부 예산으로 개발된 이 결과물이 이 기레회피 소나의 연구개발 업체인 이 LNG 넥스원의 이제 해당 장비에 대한 이 기술 자료와 이 견적을 이 H중공업에만 중개 불공평하게 제공이 이제 나왔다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한화오션 측은 이제 정부 자산인 이 기레회피 소나의 이제 공정한 활용을 위해서 이제 중재 요청을 했음에도 이 방사청이 이 도급 장비라는 이유로 이 업체 간의 문제로 치부했다는 이 불공정한 이 경쟁에 반기했다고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이의 신청에는 이 사업평가 과정 중에 HD 이 현대중공업의 이 제안서 설명에 LNG 넥스원의 이 소속 직원이 협력업체 자격으로 참석을 해서 이 질의응답을 했다는 내용 등으로 이제 담긴 것으로 이제 알려진대요. 이게 사실이라면 이 제안 요청서나 이 관련 비밀 문건을 열람할 수 있어서 문제 소지가 있어 또 다른 이 논란을 이뤄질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오늘 오전에 기사가 좀 나오면서 우리 한화오션이 살짝 이렇게 밀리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여기 보시면은 이 5일선 안착에 엄청나게 지금 강하게 이렇게 지지를 지금 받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이 5일선인데 여기에 아직 내려오지 않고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고 있는 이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오후장까지 우리 여러분들 이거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 주가가 지금 아까 이 뉴스 때문에 좀 이 재료가 좀 소멸된 거 아니냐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그래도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앞으로 이런 수주 소식도 지금 굉장히 지금 많이 있고요. 이런 단기적인 이슈로 여러분들 여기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 수급 현황도 잠깐 보게 되시면은, 자, 지금 현재 지금 외국인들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은 기관들 지금 다 매수를 하고 있어요. 다 물량을 지금 현재 지금 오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외국인들, 기관들, 그 연기금 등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지금 거의 한 달로 지금 보시면 지금 외국인이랑 지금 기관들 거의 1조 이상을 지금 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 조선업에 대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오전부터 우리 여러분들 이 한화오션을 지금 주가가 내려가다 보니까 여기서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해야 될지 우리 여러분들 지금 많이 고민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우리 조선업의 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이 대장주 같은 경우는 쉽게 이렇게 무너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겁먹지 마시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차라리 이런 여기서 이렇게 눌림목이 왔을 때, 여기서 단기적인 이슈로 이런 눌림목이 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꼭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우리 여러분들 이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무조건 홀딩 유지하시길 바라겠고, 신규 매수 들어가실 분들은 여기에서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이런 호재 내용 여러분들 지금 많이 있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런 호재 내용과 그리고 앞으로의 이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 다 요약적으로 핵심적으로 이런 자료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자료 받아보시고 정확한 이런 타점 여러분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핵심적인 자료 여러분들께 이런 자료와 타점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이런 것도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그 대신 무료로 이렇게 공유해드릴 만큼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이렇게 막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 지금 주가가 내려가다 보니까 지금 많이들 걱정하실 텐데요. 여러분들 아직 여기서 여러분들 무조건 홀딩 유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어려우신 분들, 이런 대응 전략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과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이런 핵심적인 내용과 그리고 정확한 이런 타점 받아보셔야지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한화오션 이렇게 끌고 가시면서 항상 이런 눌림목 구간, 이런 구간을 항상 발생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수익을 챙겨 가시는 데 있어서 정말로 천차만별 이렇게 차이가 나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대응 전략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대응 전략 이렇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은 바로 하단에 이런 창이 뜨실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핸드폰으로 지금 많이 영상 이렇게 보실 텐데요.
지금 바로 영상 밑에 보시면은 이런 창이 뜨실 텐데 여기 파란색 링크 버튼, 핸드폰으로 지금 보시는 분들은 여기 더보기란이 있고 여기 클릭하시면 이 파란색 링크 버튼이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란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여기 파란색 버튼 클릭 터치를 한번 해주시면은 화면 창이 이렇게 변경이 되시는데요. 보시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란이라고 나와요. 그럼 여기 첫 번째 분석과 이 대응 전략 받아보실 분들 첫 번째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이 핵심적인 내용과 그리고 정확한 이런 타점 여러분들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잠시 후에 우리 구독자 안에서 이벤트 해드리는 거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바로 밑에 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셔야지 확인 가능하시니까, 실시간 대응 가능하시니까 자기 핸드폰 번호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분석을 희망한 주식, 우리 한화오션이니까 오션이라고 단 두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문의사항 적어주시기 바랄게요. 그 마지막에 이 동의함과 이 제출까지 꾹 눌러주셔야지 신청 완료되시니까 이 제출까지 꾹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쉽죠? 간단하시죠? 여기 체크, 핸드폰 번호, 여기 분석을 희망한 주식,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이렇게 위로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 한해서 여러분들께 이 단타나 이 종가 베팅방에서도 여러분들 이 한화오션으로도 수익 가져가시면서 이 단타나 이 종가 베팅방 이용도 하시면서 하루에 많게는 10%에서 많게는 15%까지 여러분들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로 오전에 두 종목에서 이렇게 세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이 만약에 오전에 이 단타 놓치신 분들은 이 종가 베팅방을 여러분들께 3시에서 3시 20분 정도에 여러분들께 이 세 종목에서 많게는 이렇게 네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께 이런 추천도 해드리면서 정확하게 이 매수 타점 여러분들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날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되는데 이 매도 타점도 오전에 알려드리면서 매도 타점 정확하게 이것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10%, 15% 보는 거 수익 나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단타로도 이 수익 종목들도 있는데 일단 이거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유진 테크놀로지는 오늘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저점에서 시작해서 장 초반부터 엄청나게 강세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고요. 그다음 또 하나 이 스튜디오 미르를 좀 보여드리면은 여기 오늘도 지금 현재 지금 19% 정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욕심내면은 나중에 좀 손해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욕심내지 말고 하루에 뭐 10%에서 15% 정도 이렇게 수익 보는 거 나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바쁘신 분들 이런 주식창을 계속 보실 수가 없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소액도 상관없으시니까요. 단 하루 정도라도 여러분들 시간 내셔갖고 여러분들 단단한 이 종가 베팅방에서도 여러분들 수익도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나오시는데 왜 중복도 가능하세요? 그러면은 우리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분석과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이 단타방 여기 체크 같이 해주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우리 핸드폰 번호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정확히 적어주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여기 분석을 희망한 주식 오션, 그 다음에 희망한 주식 그의 문의사항 적어주시기 바랄게요. 마지막에 이 동의함과 이 제출까지 꾹 눌러주셔야지 신청 완료되시니까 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오늘 주가가 좀 내려온다 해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걱정하실 텐데요. 지금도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도 다시 한번 음봉 아래 꼬리를 달았지만 다시 이렇게 말아 올려주는 이런 모습이 지금 형성이 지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대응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주 정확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으니까요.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통해서 정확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내용, 이런 자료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그 다음에 정확한 타점도 여러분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핵심적인 자료와 이런 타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릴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실시간 대응으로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고요. 정말로 우리 한화오션으로 정말로 큰 수익 가져가시는 데 있어서 정말로 응원 드리면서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정말로 극대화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